아, 1억 1000은 찍고 싶어, 이 조합으로. 물약을 최대한 안 놓치고 가볼게요. 신기해. 신패턴보다 구패턴이 점수가 더 잘 나와요, 이 조합. 그래가지고 리게임 요소가 좀 적지? 의정맛 쿠키 이런 거 왜요? 기념용으로 갖고 싶어요? 뭔가 격변의 전조 방금 보다가 지금 이거 보니까 속도가 좀 많이 느려진 것 같지 않아요? 아! 팬케이크 표정 존나 귀엽네. 아, 여우구슬? 오케이, 물약 다 먹었다. 카쿠가 지금 잔덱이 조금 조금 걸리네요. 재우씨 반갑습니다. 아니 근데 XSplit 최근에 무슨 문제 있나? 좀 많이 바뀐 것 같아 최근에. OBS로 진짜 한번 갈아타야 되나. 아, 여태까지 진짜 계속 XSplit 써왔는데 요즘 들어 좀 뭔가 이상해 많이.
여기서는 물약을 놓쳐요. 어쩔 수 없이. 두 개 놓쳤고 물약이 5개 정도까지 여유가 있거든요. 왜 이렇게 내 방송 고3이 많아? 아니 여러분들, 오늘 여러분들 아까 시청자 연령층을 봤거든요. 13세에서 17세가 13%고 18세에서 24세가 60%예요. 예. 25에서 34세가 19%. 내 방이 그래서 고3이 맞나 보다. 오케이. 물약 다 먹었어. 상관없어. 차라리 저기서 바다 요정 빼는 게 나아 오히려. 은근히 고등학생도 카카오 쿠키런을 많이 하네. 고3이 많은데 가슴이 <laughs> 웅장해진다고요? <laughs> 와, 근데 수능 진짜 얘들아 5일 남은 거야 이제? 12시 지나서? 존나 떨리겠다. 아, 20살 개부럽다. 나도 20살 때로 돌아가고 싶다 얘들아. 너네 나이가 너무 부러워. 내가 20살 때 방송 처음 시작했는데 아직도 20대긴 하지만 난 이제 20대 후반이잖아. 저물어가는 해야. 아, 20살 너무 부럽다 진짜로. 술 별거 없어. 나는 진짜 가장 신기했던 게 옛날에는 PC방 지금도 10시면 무조건 미성년자들은 집에 가야 되잖아요. 옛날에 막 PC방 10시 되면 막 나가는 게 너무 서러웠거든요. 딱 진짜 이제 20살 되니까 그런 거 터치 하나도 안 하더라, PC방에서도. 그게 난 너무 신기했어.
PC방 지금은 가라고 해도 안 가지. 귀찮아서. 저녁 전 안 부럽죠. 예. <laughs> 저는 전역을 한 지 지금 3년이 넘었거든요. 지금 4년이 다 돼가 전역한 지. 오케이. 나이스! 물약 다 먹었죠? 나 지금 물약 여태까지 좀 깔끔하게 잘 먹은 것 같아. 누나 임용고시인데 응원 부탁한다고? 그래, 누님 화이팅 하세요. 나중에 임용고시 붙으면 후원 좀 해주세요. 나이스! 물약 깔쌈해! 일단 내 방송 보면서 지금 라디오 마냥 청취하고 있는 사람들 존나 많아. 분명히 게임 방송인데 라디오 마냥 켜놓고 딴짓거리 하는 애들 존나 많다에 한 표. 오케이. 치어리더, 세레나데 둘 다 안 떴죠? 나이스! 물약 잘 먹었어. 치어리더! 아직 세레나데는 안 뜬 것 같거든? 와, 물약 너무 깔끔해, 수연아! 집중할게요. 고낙!
왕보탐 좀 갔으면 좋겠는데? 세레나데. 후! 끝변 되겠다. 이번 판 물약 너무 잘 먹었어. 여유 있어? 양파 물고기 씹힌 것 같은데? 쉣. 괜찮아, 여기서 물약 나오겠지. 아, 한 턴 씹혔다. 양파 물고기 아깝다. 왕보탐 좀 가고 싶은데. 아, 일단 그래도 이 보탐이 어디냐? 여기 보탐 들어가는 것도 뭐 괜찮지. 아, 왕보탐 아닌 게 아쉬운데 광속질주 안 나오나? 이런 보탐은 좀 별로 의미가 없어요, 솔직하게. 아, 안 들어가는 것보단 낫긴 한데 많이 아쉽죠. 또 들어가면 너무 좋겠다. 그럴 일은 없겠지만. <coughs> 치열이다. 어우, 요정 한 번만 떠줘라, 안전하게. 일단 1억.
후! 아, 이거 고인학사 했었어야 되는데 크리스탈 너무 어이없게 썼다. 씨. 실수했다. 흡변만 되면 돼. 세레나데 타이밍 좋다. 나이스. 영상 각이다. 형님들 영상 각이에요. 후! 여기까지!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첫 판만에 찍어버렸다. 아, 굿패턴이에요. 예. 근데 이번 판 좀 나 솔직히 내가 이런 말하기 좀 그러지만 좀 잘하긴 했어. 근데 인정? 영상 각이다. 이번 판 좀 물약을 내가 거의 안 놓치고 잘 먹었거든요. 이제 선달, 이달, 세레나데랑 치어리더는 다 떴죠. 네, 녹화했습니다. 다행히 녹화했어. 조합 어때요, 여러분들? 좀 재밌죠? 근데 이거 나쁘지 않지 않아? 조합이 뭐라고 해야 될까? 진짜 약간 좀 피지컬 조합이야, 이 조합이 딱. 빌드 같은 것도 딱히 없고 그냥 물약 같은 거 잘 챙겨주고 점수 최대한 챙겨 먹으면 되거든요. 여기까지.